1970년대 에드와 로레인 워렌 부부는 페론 가족 사건과 앤나벨 인형을 포함한 10만 건 이상의 초자연적 현상을 조사했습니다. 그들의 기록에는 사진, 녹음, 증언 등 실제 증거가 담겨 있으며 이는 영화 컨저링 시리즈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워렌 부부의 문서는 현실과 초자연적 현상의 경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영화 컨저링에서 페론 가족의 집은 극적인 악령 소유 장면으로 묘사되지만 실제 기록에서는 더 미묘한 현상들이 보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난간에서 나는 소리나 갑작스러운 온도 저하 같은 물리적 증거가 있었죠. 영화는 이러한 현상을 극적으로 각색해 공포를 증폭시켰지만 현실의 워렌 부부는 과학적 접근으로 이를 분석했습니다. 워렌 부부는 초저온 현상, 음파 공명 등 과학적 도구로 초자연적 사건을 분석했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에서 묘사된 악령의 목소리는 실제로 저주파 음파로 인한 환각일 수 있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집단 히스테리나 환경적 요인이 공포를 유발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영화의 과장된 장면과 현실의 간극을 설명합니다. 인간의 뇌는 미확인 소음이나 어둠을 본능적으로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영화 컨저링의 갑작스러운 jump scare는 실제 페론 가족이 경험한 불안을 재현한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초자연적 현상에 대한 공포는 우리의 생존 본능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워렌 부부의 기록에도 반영된 보편적인 인간 반응입니다. 워렌 부부의 미해결 사례, 예를 들어 앤나벨 인형의 움직임은 여전히 논란의 대상입니다. 과학적 분석과 초자연적 믿음 사이의 간극은 컨저링 시리즈가 탐구하는 핵심 주제이죠. 영화는 현실의 증거를 극적으로 재해석하며 우리에게 공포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마지막 장면은 닫히지 않은 문서처럼 이 미스터리를 계속 탐구하도록 유도합니다.